네, 안녕하세요. 코드블랙 바이오 라운지. 지금 알테오젠 오늘 흐름 안내 드리기 위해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알테오젠 계속적으로 지금 모멘텀 차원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요 코스피 이전 상장 관련된 부분에서 다음 달 8일에 임시 주총 관련된 부분 아마 이제 상장 안건에 대한 의결인데 이게 이제 거의 통과됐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12월 8일에 이제 대전 컨벤션 센터에서 임시주총을 열고 진행을 하는 부분인데 이것도 제가 한번 관련된 부분 빠르게 좀 안내 드릴 테니까 어쨌든 이런 모멘텀 갖고 있다라는 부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상승 후에 오늘 뭐 시장이라는 조정 받아서 알테오젠 역시나 지금 바이오 핵심적인 부분에도 좀 장중 오전에는 또 강세를 보였다가 지금 다시 눌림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 물량이 다 빠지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시장 전체로 봤을 때는 코스피, 코스닥 지금 하락 종목수가 훨씬 많아진 상황이니까 요거 참고해서 지금 수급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보시면은 기관에서 계속적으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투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창고에서 좀 많이 들어오는데 아마 이 금융투자에서 지금 이렇게 물량이 들어온 거는 공매도 일부 숏커버 가능성도 있어요. 숏커버라기보다는 이제 공매도 이제 상환하는 물량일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좀 최근 조정 나오니까 공매도 비중이 다시금 조금은 좀 증가하는데 확실하게 이전보다는 낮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봐야 될 건 지금 45만 원, 막 43만 원 요때 많은 물량들이 지금 어떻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요때가 지금 이게 뭐냐, 공매도 비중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이 50, 지금 40만 원대에서 공매도를 쳤던 이런 이제 뭐 어쨌든 이 주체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공매도는 시장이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공매도라는 건 공매도는 하락에 베팅하는 거잖아요. 하락. 자, 그럼 여기서 막 이제 하락할 거니까 이렇게 하락을 했으면은 이들은 완전 이득. 자, 그런데 반대로 상승했죠. 그러면 이들은 무한 손실. 자, 그러니까 요들은 지금 요 구간만, 이 기간만 하더라도 요때 평균 단가 45만 원에서 쳤을 때 한 20% 정도에 대한 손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공매도가 없는 걸 빌려서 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요거를 뭐냐? 이들이 지금 이 금액이 우리처럼 뭐 10주, 뭐 100만 원, 1000만 원, 뭐 2천만 원, 그러면 1억 이렇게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거래대금 보시면은 이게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억단, 100억 단위입니다. 100억 단위. 그러니까 이게 지금 20%만 가도 100억에 20%면 얼마입니까, 손실이? 그렇죠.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전부터 그렇고 계속 버티는 거예요. 시간을 질질 끄는 건데 우리가 지금 알테오젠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모멘텀이 확실한 부분, 어쨌든 지금 SC 제형 관련된 부분 이거는 이제 진행되고 있고 나올 지금 모멘텀들이 무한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텍 관련된 부분 알테오젠 현재 시가총액을 봤을 때 얼마입니까 이게?
오늘 현재 기준 28억입니다. 28억. 아, 28조입니다. 28조. 28조고 이제 요 장기 이 3중 천장을 돌파해서 안착하고, 제가 지금 상승 신고가 돌파 이후에 눌린 거는 어떻게 지금 요거 지금 5일선 안착되는 부분 꾸준하게 좀 참고하셔라. 아, 이거 부분 계속적으로 체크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요거 계속적으로 좀 제가 커버해서 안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적으로 분봉을 통해서 한번 추세를 더 보자고요. 물량이 빠졌는지. 자, 지금 매수 들어온 물량에 대해서 여기 한번 천만 팔았지만 이전에 지금 요때 들어온 물량 아직 그대로 다 잠겨져 있고, 10분봉을 봤을 때도 크게 매수 유입된 자금이 이탈된 거 없습니다. 15분봉, 30분봉, 40분봉, 60분봉. 자, 그러면 이때 지금 매수 들어온 자금이 자, 다 빠진 게 아니죠. 이때 들어오고 팔았지만 다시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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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자, 그러면서 이제 60선 요 지금 어떻게 60분 봉상에서는 여기서 좀 자리 잡고 있고, 주봉상으로 보면은 훨씬 더 그 추세가 명확하게 보여주고, 월봉상도 그렇고, 지금 올해 주봉상에 대해서는 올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이제 20선이란 요거 한번 이평 수렴 후에 발산, 그리고 이평 수렴 후에 발산, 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반복되는 가운데 자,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가면서 추세가 잡힌 거죠. 그리고 처음 독점 계약 나올 때도 여기서 지금 주봉상 추세가 잡히면서 요 1년 한 해를 굉장히 크게 만들었고, 그럼 여기서 한번 물량 털고 나서 여기서 좀 다시 잡았죠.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스탠바이 하면서 물량을 잡아간 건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50만 원이 만들어지고 삼각수렴이 만들어졌을 때 재차 반등하면서 어떻게 60만 원. 그래봤자 시가총액은 60만 원 찍어봤자 얼마입니까? 그래야 이제 30조입니다. 30조. 30조를 간신히 넘어가는데, 충분히 이제 뭐 실적이라든지 내년에는 또 실적 모멘텀도 그렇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뭐 넥스트맵이랑 해가지고 또 뭐가 있습니까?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까지 있고, 산도즈, 다이치 산쿄 등 지금 무수히 글로벌 제약사들이 SC 제형에 대해서는 할로자임보다 훨씬 더 특허가 길기 때문에 알테오젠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오늘같이 이렇게 좀 약세를 보여주고 눌림이 보여줄 때는 5일선 지지 구간 잘 체크하면서 혹시라도 이탈됐을 때 하단에 대한 기준점을 여기서 우리는 또 잡아가야 되는 게 50만 원. 그러니까 제가 이 40만 원 돌파했던 시점에 40에 대한 저점을 만들어주고, 그럼 여기서 이제 다음 레벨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견고한 부분에 50만 원. 자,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갔다 급하게 올랐는데 급하게 빠질까요? 이게 보통 이렇게 오름에 있어서 자, 이렇게 어쨌든 기점은 똑같아요. 그런데 막 울퉁불퉁하게 올라갔으면은 견고하죠.
근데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다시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어쨌든 방향성은 똑같기 때문에 급한 것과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저점을 잘 다지면서 물량을 소화하면서 견고하게 value에 맞게 모멘텀에 맞게 성장한 거는 정말 또 그 흐름이 다르다. 그리고 나서 지금 상대적으로 시장이 조정임에도 불구하고 바이오는 잘 지키고 있잖아요. 바이오의 대장격이 될 수 있는 바로 이 알테오젠. 뭐 비만 관련된 부분 얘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SC 제형이라는 부분 2043년 그리고 그 이상 그때까지 특허에 대한 기간이 존속하기 때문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단원의 바이오텍이고 플랫폼의 강자 K바이오를 이끄는 핵심이 될 겁니다. 자, 알테오젠 지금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우리 주주님들 60만 원 그리고 70만 원 정말 황제주 가능성. 왜냐하면 이 공매도 애들이 쇼커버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될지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는 고려해 봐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공매도 데이터들이 아직까지도 쌓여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고 그러면은 좀 그때는 좀 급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그때 우리가 또 한번 대응을 잘 해 나오면 되겠죠. 자, 약세 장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알테오젠 굳건합니다. 알테오젠 꾸준히 한번 제가 커버해드리고 불안한 분들 중심을 잡아드리도록 최선을 계속적으로 제가 좀 체크하면서 하루하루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이 부분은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면 아래 댓글, 자, 투자, 자, 코드블랙의 바이오 라운지, 자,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시면은 알테오젠뿐 아니라 바이오 관련 모든 거를 또 추가적인 정보 얻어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함께 성장하고 알테오젠 그 목표 지점까지 함께 해보시죠. 이상 코드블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